실전 경험도 없고 이론만 들고 있는 한국이 어떻게 성공할 수 있겠어? 여기 스페인에서 군사 전문지의 기자로 활동하고 있는 외국인 남성이 있습니다. 최근 인도와 파키스탄 간의 군사적 충돌이 발생하는 것에 주목해 기사를 쓰기 위해 현지로 이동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생각지도 못한 한국산 무기를 발견하게 되어 충격에 빠졌다고 하는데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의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마르코스 멘데스예요. 스페인 마드리드에 있는 글로벌 디펜스 리뷰에서 15년 동안 군사 저널리스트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이른 아침 알람이 울리기 전에 눈을 뜨고 있었어요. 햇살이 창문 블라인드 사이로 살짝 비치고 있었죠. 자리에서 일어나 거울을 들여다보니 짙은 눈동자와 짧게 자른 검은 머리를 가지고 있는 제 자신이 보였어요. 선이 뚜렷한 턱선과 진지한 표정은 제가 얼마나 일에 집중하는 사람인지 보여주고 있었죠. 제 아파트는 깔끔하고 단순했어요. 모든 것이 제자리에 놓여 있었습니다. 군사 관련 책들이 책장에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었고 세계 각국의 무기 사진들이 벽에 걸려 있었어요. 그 중에서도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건 파키스탄에서 촬영된 M1095 자주포 사진이었습니다. 실제 여러 전투에서 사용된 진짜 무기였죠. 평소처럼 어두운 색 바지와 단추 달린 셔츠를 입고 있었어요. 재킷을 걸치고 거울 앞에서 모습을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좀 피곤해 보였지만 또 다른 하루의 일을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었죠. 저는 사실과 증거를 믿고 있었어요. 실제 전투에서 효과가 입증된 무기만 신뢰하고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미국과 중국 그리고 러시아 등의 무기에 대해 글을 써왔어요. 그 나라들이 최고 수준의 군사 장비를 만든다고 믿고 있었죠. 한국 무기요? 그냥 보여주기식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겉모양은 멋져 보이지만 실제 전쟁에서 검증된 적이 없었거든요. 제 기사에서는 이런 무기들을 장식용 무기라고 부르고 있었습니다. 사무실에서는 모두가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호르헤는 나토 활동에 대해 얘기하고 있었고 엘레나는 남중국해 해군 함정에 대해 논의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최근 들어 중요도가 높아진 파키스탄 포병 시스템에 관한 다음 기사를 위해 메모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발사 속도, 전투 상황에서의 작동 방식, 그리고 왜 다른 나라의 무기보다 더 우수한지에 대한 세부 사항을 적고 있었죠. 아침 회의가 평소처럼 시작되고 있었어요. 그런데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우리 편집장인 알레한드로 고메즈가 심각한 표정으로 걸어 들어오고 있었어요. 마르코스, 그가 저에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짐을 꾸려. 내일 델리로 가야 해. 이른 아침 비행기야. 방 안이 조용해졌어요. 모두가 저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혼란스러웠어요. 저는 미국과 중국 등에 관해 글을 쓰지 인도에 대해서는 쓰지 않았거든요. 왜 저인가요? 제가 물어보고 있었어요. 국경에서 뭔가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 알고 있지? 알레한드로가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우리 최고의 장비 전문가가 그곳에 있어야 해. 동료들이 서로 속삭이고 있었어요. 이상한 일이었죠. 왜 저를 인도로 보내는 걸까요? 거기서 뭘 보게 될까요? 그냥 열린 마음으로 가보라고 알레한드로가 떠나기 전에 말하고 있었습니다. 열린 마음이라고요? 거의 웃음이 나올 뻔했어요. 저는 열린 마음이 필요 없었습니다. 사실이 필요했고 증거가 필요했죠. 볼 수 있고 측정할 수 있는 것만 믿고 있었으니까요. 그날 밤 가방을 꾸리고 있었어요. 노트북, 펜, 카메라, 기자증을 넣고 있었습니다. 벽에 걸린 자주포 사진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좋은 무기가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분석한 자료를 보게 되겠군. 혼잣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잠자리에 들 준비를 하고 있었지만 잠이 오지 않았어요. 머릿속이 온통 질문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왜 알레한드로가 저를 인도로 보냈을까? 거기서 무엇을 발견하게 될까? 파키스탄 무기가 실제로 작동하는 모습을 보게 될까? 그때는 몰랐지만 이 여행이 무기에 대한, 다른 나라들에 대한, 그리고 저 자신에 대한 모든 믿음을 바꾸게 될 거였어요. 내일 비행기에 오르게 될 거예요. 인도로 날아가게 될 거고요. 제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에 의문을 품게 만들 선을 넘게 될 거였습니다. 사양과 숫자에 대해 생각하면서 잠이 들고 있었어요. 논쟁의 여지가 없는 사실들, 부정할 수 없는 증거들이죠. 저는 보는 것을 믿는 진지한 저널리스트였어요. 그리고 곧 모든 것을 의심하게 만들 것들을 보게 될 거였습니다. 비행기 좌석이 제 큰 키에 비해 너무 좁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11시간 동안 불편하게 앉아 있었지만 계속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죠. 파키스탄 포병에 대해 제가 알고 있는 모든 것을 다시 검토하고 있었어요. 미국에서 만든 M109 자주포는 정말 믿을만했습니다. 많은 실전 전투에서 사용된 무기였죠. 정비도 간단했고요. 앞에 있는 작은 화면에서 지루한 액션 영화가 재생되는 동안 이런 사실들을 제 노트북에 적고 있었습니다. 잠을 자지 않았어요. 대신 도착했을 때 물어볼 질문들을 준비하고 있었죠. 인도에서 분석한 파키스탄 포병은 정비가 필요하기 전에 몇 발을 발사할 수 있을까? 발사 후 얼마나 빨리 이동할 수 있을까? 장거리에서는 얼마나 정확할까? 저는 날카로운 질문을 잘 던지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존경받는 군사 저널리스트였죠.
델리에 착륙했을 때 공기가 뜨겁고 습한 담요처럼 저를 덮치고 있었어요. 공항은 시끄럽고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여러 방향으로 서두르며 지나가고 있었죠. 제가 이해하지 못하는 언어로 된 안내 방송이 울려 퍼지고 있었어요. 향신료와 연료 냄새가 공기 중에 뒤섞여 있었습니다. 공항 밖에서 한 남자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깔끔한 군복을 입고 똑바로 서 있었죠. 그의 가슴에는 라제시 싱 소령이라고 쓰인 반짝이는 이름표가 달려 있었어요. 짧은 검은 머리가 깔끔하게 빗어져 있었고 자신감 있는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멘데스 씨, 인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가 손을 내밀며 말하고 있었어요. 저는 싱 소령입니다. 국경시설까지 모셔다 드릴게요. 앞으로 12시간 정도 운전해야 합니다. 충분한 휴식을 병행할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그와 함께 군용 지프로 따라갔어요. 밖에 덥고 끈적거리는 공기 후에 차 안에 시원한 공기가 기분 좋게 느껴지고 있었습니다. 델리의 붐비는 거리를 달리는 동안 싱 소령은 저에게 물병과 서류철을 건네고 있었어요. 오늘 보게 될 것에 대한 정보입니다. 그가 말했어요. 서류철 열어 읽기 시작했는데 낯선 글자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K9 바즈라. 저는 눈살을 찌푸리고 있었어요. 러시아제 T-90도 아니라니. 한국 자주포를 운용하는 훈련을 볼 예정인가요? K9 바즈라요? 그 실망감을 감추지 않고 물어보고 있었습니다. 싱 소령은 미소 짓고 있었어요. 네, 포병 시스템에 대해 많이 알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서류철을 닫았어요. 저는 전투에서 검증된 시스템에 대해 알고 있습니다. 실제 분쟁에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한 진짜 무기들요. 퍼레이드에서만 좋아 보이는 장식용 장비가 아니라요. 싱 소령은 제 말에 화를 내지 않는 것 같았어요. 아마 오늘이 새로운 정보를 고려해볼 기회가 될 수도 있겠네요. 그가 차분히 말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계속 달리는 동안 도시는 서서히 농경지로 바뀌고 있었어요. 동물들과 함께 있는 농부들, 작은 마을들, 그리고 메마른 들판이 보이고 있었습니다. 도로는 점점 거칠어지고 먼지가 열린 창문을 통해 날아들고 있었어요. 상당한 시간이 지난 후 군사 검문소에 도착했습니다. 군인들이 우리 서류를 확인하고 통과시켜주고 있었어요. 거의 다 왔습니다. 싱 소령이 말해주고 있었어요. 멀리서 군사기지가 모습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높은 철조망과 날카로운 철사가 주변을 둘러싸고 있었어요. 각 모서리에는 감시탑이 서 있었죠. 가까워질수록 전시구역에 배치된 다양한 군용 차량들이 눈에 들어왔어요. 챙겨온 쌍안경을 통해 인도 측의 러시아제 T-90 탱크뿐만 아니라 파키스탄 측의 중국제 SH-15 자주포와 제가 잘 알고 있는 M109도 보였습니다.
그리고 줄 끝에는 진한 녹색으로 칠해진 여러 대의 K9 바즈라 자주포가 서 있었어요. 저것들이 K9 바즈라 장비입니다. 싱 소령이 그것들을 가리키며 말하고 있었습니다. 고개를 끄덕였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머릿속으로는 이미 이것들이 그냥 전시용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죠. 아마도 인상적으로 보이지만 쉽게 고장날 거라고요. 현장에서 수리하기에는 너무 복잡할 것 같았고 기능에 비해 비용이 너무 많이 들 것 같았어요. 지프에서 내렸더니 열기가 벽처럼 느껴지고 있었습니다. 공기는 건조했고 먼지가 목구멍을 뒤덮고 있었어요. 맛까지 느껴질 정도였죠. 태양이 맑고 푸른 하늘에서 내리쬐고 있었습니다. 작전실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싱 소령이 말하고 있었어요. 그 다음 시범을 시작할게요. 노트를 준비한 채 그를 따라가고 있었어요. 저는 사실을 관찰하고 보도하기 위해 왔으니까요. 그게 제 일이었죠. 그때는 제가 곧 보게 될 것이 제가 진실이라고 믿었던 모든 것을 흔들어 놓을 거라는 걸 몰랐어요. 기지 중앙의 큰 건물로 걸어가면서 차량을 정비하고 있는 군인들이 눈에 들어왔어요. 그들은 목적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었죠. 그들의 얼굴에는 집중과 자부심이 보이고 있었어요. 잠시 작은 의심이 마음에 들어왔습니다. 만약 제가 한국 무기에 대해 잘못 생각하고 있다면 어떨까? 제가 믿도록 허락했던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다면 어떨까? 그 생각을 밀어내고 있었어요. 15년의 경험은 거짓말을 하지 않으니까요. 저는 좋은 무기가 무엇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실제 전투 상황에서 무엇이 중요한지 알고 있었죠. 적어도 이때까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지휘 통제실은 바깥의 열기와 비교하면 무척 시원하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벽에는 지도들이 가득 걸려 있었고 컴퓨터 화면들은 국경의 여러 지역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방 중앙에는 많은 서류철이 놓인 커다란 테이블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이것들은 우리의 장기 시험에서 나온 결과입니다. 싱 소령이 말하고 있었어요. 그는 서류철을 열어 서류들을 테이블 위에 펼치고 있었죠. 각 포병 시스템이 같은 조건에서 7일 동안 멈추지 않고 작동했습니다. 서류들을 살펴보고 있었어요. 숫자와 차트들이 각 시스템의 성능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발사 정확도, 재장전 시간, 각 차량의 이동 속도, 그리고 정비에 소요된 시간 등이 눈에 들어왔어요. K9 바즈라의 수치는 믿기 힘들 정도로 좋아 보이고 있었습니다. 시험 결과는 좋게 보이도록 만들 수 있죠. 제가 말하고 있었어요. 저는 이 무기들이 실제 전투 상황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고 싶습니다. 싱 소령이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어요. 그렇게 말씀하실 줄 알았습니다. 조종사들과 대화할 수 있도록 준비해놨어요. 이들은 마케팅 부서 사람들이 아니라 매일 이 무기를 사용하는 실제 군인들입니다.
그는 저를 K9 바즈라 포수인 라짓 주니에게 소개해주고 있었어요. 라짓은 키가 크지 않았지만 팔과 어깨가 강인해 보였습니다. 그의 어두운 피부는 야외에서 일한 탓에 그을려 있었고 머리는 짧게 깎여 있었어요. 조준 시스템이 큰 차이를 만들어요. 라짓이 저에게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면 컴퓨터가 바람과 거리를 자동으로 조정해줘요. 40km 거리에서도 5m 이내로 목표물을 맞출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을 노트에 적고 있었지만 여전히 의심이 남아 있었어요. 40km 거리에서 5m 정확도라니 불가능해 보였거든요. 극도의 더위에서는 어떻게 작동하나요? 제가 물어보고 있었어요. 지난 여름에 라자스탄 사막에서 7일 동안 운용했어요. 온도가 45도였는데 다른 시스템들은 과열됐지만 K9 냉각 시스템은 한 번도 고장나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정비 책임자인 비크람 상사를 만났어요. 그는 반짝이는 사진들 대신에 더럽고 기름에 얼룩진 노트를 꺼내고 있었습니다. 이것들은 1년 넘게 모든 수리와 부품 교체에 대한 손으로 쓴 메모가 담긴 실제 정비 기록이었어요. 여기를 보세요. 그가 지난 여름의 기록을 가리키며 말하고 있었어요. 사막에서 7일 동안 멈추지 않고 작동했어요. 냉각 시스템 고장도 없었고 전자 문제도 없었습니다. 러시아와 중국 시스템은 모두 여러 번의 냉각수 교체와 부품 교체가 필요했어요. 보고 있는 것을 쉽게 무시할 수 없었어요. 이것들은 마케팅 자료가 아니었습니다. 이 무기에 의존하는 군인들이 직접 기록한 진짜 기록이었으니까요. 실무자인 카르탄 대위는 무시할 수 없는 더 많은 증거를 보여주고 있었어요. 발사 후 30초 이내에 이동할 수 있어요. 그가 설명하고 있었죠. 러시아 시스템은 90초가 필요하고 중국 시스템은 2분이 걸립니다. 적의 레이더가 당신의 위치를 찾으려 할 때 이 몇 초가 생사를 가를 수 있어요. 오후가 되자 제 노트북은 놀라운 정보로 가득 차 있었어요. 한국 무기에 대해 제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이 도전받고 있었습니다. 실제 사격 훈련을 보시겠어요? 싱 소령이 물어보고 있었어요. 넓은 사격장이 내려다 보이는 관측 지점으로 이동했어요. 풍경이 멀리 지평선까지 펼쳐져 있었습니다. 쌍안경을 꺼내서 K9 바즈라 부대가 위치를 잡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첫 번째 자주포가 발사했어요. 소리는 1초 후에 제게 들려왔습니다. 재장전 속도를 재보니 분당 8발이었어요. 빨랐죠. 정말 빨랐어요. 발사 후에 차량은 즉시 새 위치로 이동하고 있었어요. 그 속도에 충격을 받고 있었습니다. 발사 후 이렇게 빠르게 이동하는 포병은 본 적이 없었거든요. 2시간 동안 훈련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정확도가 인상적이었습니다. 목표물이 정확하게 맞아떨어지고 있었어요. 차량들은 모래 언덕, 바위, 젖은 지역을 속도를 늦추지 않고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안에서 직접 경험해 보시겠어요? 훈련이 끝나자 싱 소령이 물어보고 있었어요. 너무 많이 생각할 겨를도 없이 제 자신이 K9 바즈라의 포수석에 올라타고 있었습니다. 라짓 준위가 옆에 앉아 있었어요. 화면에는 지도와 조준 정보가 표시되고 있었어요. 연습 시나리오를 해보겠습니다. 라짓이 설명하고 있었어요. 그는 헤드셋을 통해 목표 좌표를 받고 있었습니다. 컴퓨터가 바람, 온도, 탄약 유형을 고려하여 발사 해법을 계산하고 있었어요. 숫자들이 화면에서 깜빡이고 있었습니다. 5초 후 발사합니다. 라짓이 알리고 있었어요. 몸을 단단히 했어요. 자주포가 발사됐습니다. 소음은 컸지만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차량이 덜 흔들리고 있었어요. 사용된 포탄 탄피가 자동으로 배출되고 새 포탄이 장전되고 있었습니다. 지금 위치 이동합니다. 라짓이 말하고 있었어요. 엔진이 요란하게 시동되고 있었죠. 거대한 차량이 놀라운 속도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30초 이내에 우리는 다시 발사할 준비가 된 새 위치에 자리 잡고 있었어요. 해질녘 저는 장교 식당에 앉아 있었어요. 제 노트는 15년 동안 제가 믿어왔던 모든 것에 반하는 관찰 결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사실은 명확했어요. 성능 데이터는 진짜였습니다. 한국의 K9 바즈라는 단순한 전시용이 아니었어요. 매우 효과적인 무기 시스템이었습니다. 제 노트를 바라보며 불편함을 느끼고 있었어요. 회의적인 태도와 엄격한 분석을 통해 경력을 쌓아온 저널리스트로서 이것은 받아들이기 어려웠습니다. 한국 무기에 대해 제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이 잘못됐어요. 태양이 지평선 너머로 사라지면서 제 세계가 바뀌었다는 걸 깨닫고 있었어요. 사실은 거짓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증거는 명확했어요. 그리고 이제 힘든 진실과 마주해야 했습니다. 저는 이 모든 세월 동안 잘못 알고 있었어요. 제가 가장 강하게 믿었던 것들이 무너지고 있었고 그 자리에 무엇을 둬야 할지 모르고 있었습니다. 뉴델리 국방부 회의실은 기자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BBC, CNN, 알자지라, CCTV의 기자들이 노트를 준비한 채 앉아 있었습니다. 하얀 벽과 앞쪽에 큰 테이블이 있는 밝은 방이었죠. 모두가 인도의 포병 계획에 대한 공식 발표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저는 세 번째 줄에 앉아 있었습니다. 기자증이 목에 걸려 있었고 노트는 무릎 위에 펼쳐져 있었어요. 어젯밤에 잠을 잘 자지 못했거든요. 밤새 한국 방위산업 수출을 조사하고 제가 예전에 썼던 기사들을 다시 읽고 있었어요. 제가 썼던 글들이 이제는 잘못되고 불공정하게 느껴지고 있었습니다.
회의가 시작되고 있었어요. 인도 국방부의 한 사람이 모두를 환영하고 있었죠. 그는 포병 현대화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카메라 플래시가 터지고 사람들은 노트북에 메모를 입력하고 있었습니다. 다음 질문, 사회자가 앞줄을 가리키며 말하고 있었어요. 제가 아는 중국 기자가 일어서고 있었습니다. 그는 저와 같은 회사에서 일하고 있었죠. 인도가 한국 시스템을 구매하는 것은 그저 정치적인 이유 때문 아닌가요? 그가 물어보고 있었어요. 이 무기들은 실제 전투에서 입증된 적이 없잖아요. 그의 질문은 3일 전에 제가 했을 법한 말과 똑같이 들리고 있었어요. 얼마나 익숙하게 들리는지 웃음이 날 뻔했습니다. 계획도 없이 손을 들고 있었어요. 사회자는 놀란 표정이었지만 제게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죠. 마르코스 멘데스, 글로벌 디펜스 리뷰입니다. 일어서며 말하고 있었어요. 저는 지난 24시간 동안 K9 바즈라 훈련을 지켜보고 성능 데이터를 연구했습니다. 오랫동안 저는 신뢰성 있는 미국제 무기와 신형 중국 무기를 가지고 있는 파키스탄의 무기 체계가 우위에 있다고 생각왔어요. 하지만 이제 말씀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인도에서 도입한 한국 무기 체계는 단순한 전시용이 아닙니다. 현재 포병 기술의 최고 수준으로 작동하고 있어요. 방안이 아주 조용해지고 있었어요. 모두가 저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저를 항상 아시아 무기, 특히 한국 무기를 비판하는 기자로 알고 있었거든요. 중국 기자는 눈을 크게 뜨고 입을 벌린 채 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멘데스 씨, 더 말씀하시겠습니까? 사회자가 물어보고 있었습니다. K9 바즈라는 45도의 열기 속에서도 계속 작동했어요. 40km 거리에서 5m 이내로 목표물을 맞췄고 발사 후 30초 이내에 위치를 옮겼습니다. 유지보수 필요성이 비슷한 시스템보다 30% 낮았어요. 이것들은 마케팅 주장이 아닙니다. 제가 경험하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마드리드로 돌아가는 비행기에서 작은 창문으로 구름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노트북은 열려 있었고 우리 잡지를 읽는 모든 사람을 놀라게 할 기사를 쓰고 있었습니다. 아마 중국과 파키스탄의 제 연락처들, 15년 동안 알아온 사람들을 화나게 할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달리 어떤 선택이 있었을까요? 우리 잡지의 모토는 방위 분석의 진실이니까요. 저는 제조사의 주장에 증거를 요구하고 의문을 제기하면서 제 경력을 쌓아왔어요. 이제 증거가 저에게 의문을 제기하고 있었습니다. 사무실로 돌아왔을 때 제 편집장 알레한드로가 제 기사를 읽으며 눈썹을 치켜 올리고 있었어요. 이건 예상치 못했네, 그가 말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확실한가? 데이터는 확실해요. 제가 대답하고 있었어요. 제 일은 제가 확인한 것을 보도하는 거지, 제가 예전에 생각했던 것에 맞는 내용만 보도하는 게 아니에요. 제 기사는 다음 주에 발행되었어요. 제목은 포병의 진화 한국의 K9 바즈라가 전장 기동성을 재정의하다였습니다.
제 이메일은 메시지로 가득 차고 있었어요. 일부 독자들은 제 의견 변화에 충격을 받고 있었고, 일부 업계 관계자들은 설명을 요구하고 있었습니다. 한국 국방 관계자들은 공정성에 감사하다는 메시지를 보내오고 있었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국경기지에서 잠깐 만났던 젊은 중위로부터 온 것이었습니다. 멘데스 씨, 우리 대대의 모든 사람들이 당신의 기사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당신의 이전 글을 읽고 단호한 의견에 존경심을 가졌죠. 새로운 증거에 기반해 생각을 바꾸는 당신의 의지는 진정한 정직함을 보여줍니다. 감사합니다. 그날 저녁 책상을 정리하고 있었어요. 수년 동안 제 책상에 놓여있던 미국제 M109 자주포의 액자 사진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 옆에 사막 모래 위에서 발사 후 빠르게 움직이는 초록색 K9 바즈라의 새 사진을 놓고 있었어요. 그것들은 같은 군사적 필요에 대한 두 가지 다른 접근법이었습니다. 둘 다 장점이 있었고 둘 다 진지한 연구를 받을 가치가 있었어요. 사람들은 여전히 저를 까다로운 비평가로 알고 있지만 이제 제 평판은 단순히 회의적인 것보다 더 가치 있는 것에 기반하고 있었어요. 불편하게 느껴지더라도 증거가 제 생각을 바꾸게 할 의지가 있다는 거죠. 국경을 넘는 저의 여정은 어떤 무기 사양보다 더 중요한 무언가를 가르쳐 주었어요. 진정한 전문성은 우리가 아는 것에 관한 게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안다고 생각하는 것에 의문을 제기할 의지에 관한 것이었죠. 사무실 불이 어두워지고 모두가 집으로 돌아갈 때 저는 나란히 놓인 두 사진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제 세계는 이제 더 넓어졌습니다. 제 이해는 더 깊어졌고요. 그리고 제 보도는 한 가지 간단한 교훈을 배웠기 때문에 더 나아질 것이었어요. 제가 전부 안다고 생각하는 오만함이 진실을 보지 못하게 방해하는 것을 조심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